사일러스 장인 랭킹을 보면 현재 1위 챌린저 사일러스 장인, 요 유럽 장인분이 어둠의 수확을 들고 1, 2코어 벨트 조냐 고정에 3코어랑 4코어로 란두인이랑 심연의 가면을 올리는 요 빌드를 고정적으로 가시는데 3, 4코어로 탱템을 올려서 든든한 탱커 느낌을 내주면서 부족한 데미지는 어둠의 수확 스택으로 보충을 한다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녹화 시작해봅시다. 이번 판은 어둠의 수확 사일러스. 아, 이걸 못 맞춰. 아쉬운데? 아, 근데 좀 심한데? 베이가가 그런 챔프긴 하지만 딜교를 그냥 아예 안 해주네. 일단 탈리아 스킬을 열심히 맞아주긴 했거든? 어? 베이가 풀 뺀 거 너무 좋은데? 그럼 베이가도 따주지. 이러면 탈리아도 따나? 하하! 이제서 파밍 열심히 하니까 이런 복이 또 오네. 아니 레오나가 좀 이상하게 들어가는 거 아닌가 걱정을 했는데 상대를 끌어들이는 거였네. 이게 또 내가 깊은 뜻을 몰라봤네. 이 판은 베이가에 탈리아에 뽀삐까지 있어서 무조건 헤르메스 사야 될 것 같은데? 원콤이야 이 자식아. 이게 Q 3개 찍은 수학 사일러스거든요. 템이 너무 잘 나와서 열심히 뛰어는 가볼게. 에헤이. 아, 나도 한 입만 주지. 쉽지 않았다. 풀 쓰는 건. 잠깐만. 어? 아니 베이가야. 완전 정신을 놨구나. 그냥 가버려. 아으 몰라. 그냥 풀 써. 이가 봤나요? Q. 와. <laughs> 에? 쳤다 그냥 우리 사일러스 어둠의 수확 7stack에 7kill. 야, 이건 답 없는데요? 와, 어둠의 수확 데미지 봐라 이거 그냥. 뽀삐 그냥 맞았다가 멘탈 나간다. 잠깐만. 여기에서 대기를 하면 탈리아가 이렇게 <laughs> 아, 가자고? 가고 잘 가시고. 와, 나 안 그래도 잘 컸는데 우리 팀이 날 괴물로 만들어버리고 있는데? 펄 데미지까지 맞췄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컷. 너무 캐니까 이속이 좀 빠르긴 하다 제이스. 아, 서렌이 나와버렸어요. 아니, 아, GG. 근데 사일러스 1등의 템트리 뭐 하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버려서 뭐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어둠의 수확 사일러스 가봅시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바로 다음 게임으로 오셨겠지만 저는 지금 사일러스를 7판째 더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우리 팀이나 적팀이 서렌 쳐서 3코어 이상 가기도 힘들고 3코어 이상 가도 애매해. 여기 아이씨. 아, 플 쓰기 싫었는데, 아, 플 예측했는데, 아, 살짝 아쉬운데 이건? 여기 짠! 짠! Q 피해주진 못했고. 오케이. 나한테 평타 치면서 원거리 미니언이 좀 때려줬고. 어? 그렇지. 두 번째 Q는 피해주고. 찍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여기! 어? 아니, 야, 너 플 있잖아. 이걸 플을 안 써? 플 아끼다가 킬 주면은 그게 더 나쁜 건데. 이거 3렙 찍고 딜교 한번. 어? 이게 3렙이 되네? 어둠의 수확 한 번 더 뜯어주면서 Q! 아, 아비. 그래도 너무 맛있고요. 어? Q를 딱 맞춰주면서 여기서 무리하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차피 평타 때려봤자 못 죽이니까. 야, 그래도 어둠의 수확 하나 더 뜯었다. 게임 시작한 지 5분 만에 어둠의 수확 6개 쳤거든요, 진짜. 스택당 11 데미지라 후반엔 더 효율이 좋아서. 아이, 근데 이건 맞추기 쉽지 않았네. 여기? 와! <laughs> 야, 너 뭐야? 이게 또 제라스 궁 제가 좀 잘 맞추거든요. 심지어 숨어있던 제라스까지 맞췄는데? 오케이. <laughs> 그렇지. 스몰더 노플.
풀도 뺐고 공은 방금 썼고 다이브 안 칠 이유가 없지 않나? 아, 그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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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니 일부러 판테온 Q 맞아주려고 하는데 진짜 쓰네? 좋습니다. 아니 우리 판테온 형 이걸 킬을 먹어버려? 어쭈 어쭈. 이게 미쳤지. 지금 몇 번째야 브라이어야? 그렇지. 그럼 틈만 나면 나한테 와가지고 꼬장을 부린다니까. 누가 보면 내가 브라이어 원수인 줄 알겠어. 일단 나 mid에 텔을 타긴 했거든? 제라스 한번 자르자. 안되겠다 이거. 오, 브라이어로밖에 못 잡겠는데? 제라스가 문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Q 한번 곤약. 이러면 상대 AD 딜러들 판테온까지 해서 저희 4명인데 방어력 223 사일러스 보고 어이가 없겠죠 이거. 어둠의 수확 22stack이라 와, 수확 데미지가 285거든요. 어지간한 감전 데미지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진짜? stack 쌓여서? 브라이어 궁극기가 AP 계수가 나쁘지 않아서 일단 먹었어. 일단은 먹었어. 궁을 한번 맞췄거든? <laughs> 레전드 딜러들한테 날아가면서 아펠리오스가 화염포 데미지로 마무리를. 브라이어가 이거 미쳤지 미쳤지. 어둠의 수확? 아! 아니 니달리야 어수도 못 죽게 죽이면 어떡해. 아 근데 100골드가 부족한데 인당 8stack짜리를 팔고 싶진 않거든요? 어수 딱 Q 데미지까지. 나 근데 이제 그만 싸워야 돼. 수면해 가면서 하면 이제 니달리 데미지도 늘어나는 거거든요? 한번 까불어 보던가. 잠깐만. 일단 내 궁 가거든? 브라이어 한번 긁고. 아이고.
아이고 모르겠다. 나 그냥 앞장설게. 안두인 이 녀석아. <laughs> 아니, 사일러스 대쉬 란두인 어떤데? 슬로우 때문에 그냥 사슬 무조건 적중인데? 나이스. 그랜드마스터도 만나는 큐에서 1kill 6대 11러시 하면서 반쯤 캐리. 후반태형 4700딜은 근데 뭐예요? 아무튼 요런 느낌으로 어둠의 수확으로 딜 넣는 탱사일러스 봐봐, 미쳤다니까. 어둠의 수확으로 넣은 딜 3300, 돌발 일격으로 1700, 둘이 합쳐서 5000딜을 넣었어. 요런 느낌입니다. 좋습니다. nice GG.